지금부터 전유진 러브원 팬카페 제일 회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 회계보고, 이천이십일 년 수입은 천십육만 원, 지출은 천만 원, 잔액은 십육만 원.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도 수입은 육백삼십만 원, 지출은 육백이십만 원, 잔액은 십이만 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수입은 이십팔만 원, 지출은 이십이만 원, 잔액은 육만 원. 총계 수입은 천육백만 원, 지출은 천육백사십만 원, 잔액은 삼십사만 원. 이십일 년도 결산회계 총계 수입은 천십육만 원, 지출은 천만 원, 잔액은 십육만 원 남았습니다. 이십이 년도 결산회계 총 수입은 육백삼십만 원, 지출은 육백이십만 원, 잔액은 십이만 원 남았습니다. 질문이 없으시면 경과보고에 관한 동의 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제청하십니까?
제청합니다.
제일 회 경과보고가
아니, 저 의사봉을 한번 두드려 주십시오.
제일 회 경과보고가 안건이 가결되었으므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페지기님, 운영자님, 중앙국장님, 지역장님 자리에 일어나 주셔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인사! 좀 더 카페지기님부터 간단하게 인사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오늘 뭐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뭐 참석하시려고 또 댓글 달으신 분들 참석도 다 안 하고 했는데 그까지 그래도 운영, 운영진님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또 경인지역장님 말씀해 주십시오.
예, 경인지역장 노래 가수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쭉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부울경남지역장 배운태입니다.
간단하게.
반갑습니다.
어, 강원지역장, 강원 춘천 강원지역장입니다. 저는 오늘 처음 뵈어서 처음 참가했지만 많은 사람 만나서 반갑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또 중앙국장님.
중앙사무국장 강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울경.
반갑습니다. 대구 경북장 양구미 반갑습니다.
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제일 회 전유진 러브원 팬카페 정기총회를 마치고 제이 대 집행부를 일간 이끌어갈 임원 선출이 있겠습니다. 뭐 십 분간 휴식하실랍니까? 바로 할까요?
바로, 바로 계속 해버리죠.
바로 계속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 부 순서, 다음은 이 부 순서로 제이 대 전유진 러브원 팬카페를 이끌어갈 임원 선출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성원보고가 있는데 카페지기님 앞으로 단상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생략하고 사회자가 청원 열 명, 현재 인원 열 명 참석했습니다. 성원이 됐음을 보고드립니다.
예.
이어서 집행부 임원 선출 및 회의를 진행할 임시의장을 선출하겠습니다. 임시의장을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사회자가 지정하겠습니다.
예, 예,
중앙국장님을 단독으로 추천합니다.
예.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재청하십니까?
죄송합니다.
네. 이어서 임시의장으로 선출하신 중앙국장님 인사와 함께 이 대 임원진 선출이 있겠습니다. 중앙국장님 인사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중앙사무국장을 맡은 강물입니다. 팬 여러분, 지난 한 달 동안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벌써 일 분기가 지나가고 사월이 되었습니다. 산가들에는 꽃들이 만발하려고 합니다. 정말 눈부시게 아름다운 봄입니다. 가장 높게 피고 일찍 지는 찰나의 벚꽃을 놓치지 않도록 이번 봄에는 모두 벚꽃이 만발한 거리를 걸으면서 포근한 햇살 봄 향기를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사월의 좋은 하루에 한 번씩은 전유진 감자공주님의 노래를 들으면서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전유진 감자공주님, 꽃길만 걸어가시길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화이팅!
네. 이어서 임원진 선출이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전유진 러브원 팬카페 이 대 임원진 선출이 있겠습니다. 전유진 러브원은 일월 이십팔일 포항 임원회의에서 정동집의 일대 카페지기와 일대 임원 전체의 찬성으로 이 대 카페지기로 추대되는 것으로 의견을 모아서 오늘 정기총회에서 회원님들께 추인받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이 의견 말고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은 말씀해 주시고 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추대권의 동의를 바랍니다.
카페지기 추대 선거는 없이 바로 추대 제청 및 동의를 받겠습니다. 임시의장님 제청 및 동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대 정적 카페지기님을 추대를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제청하십니까?
제청합니다.
동의와 제청이 되었으므로 가결되었습니다. 동의 제청이 있으므로 전유진 러브원 팬카페 이 대 카페지기에 정적님이 당선되었음을 공표하며 일 대 임원진 모두 다 이 대 임원진으로 추대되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제청하십니까?
제청합니다.
동의 제청되었으므로 가결되었습니다.
네, 임시의장님 수고하신 중앙국장님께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이 대 카페지기로 당선되신 정덕님의 당선 인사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일 대 카페지기에 이어 이 대 카, 카페지기로 뽑아주신 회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일 대 때는 초창기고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는데 이 대부터는 더욱더 알찬 팬카페 조직으로 거듭날 것을 여러 회원님들 앞에서 천명합니다. 이 대 때는 전국 단위 조직이 완료될 것입니다. 서울특별시, 인천 경기도, 춘천 강원도, 부울 경상남도, 대구 경상북도, 대전 충청남북도, 광주 전라남북도, 제주특별자치도, 해외 한민족 동포, 지역장 및 총무를 임명하여 전국 단위 응원문화 정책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카페지기 혼자만으로 모든 걸 할 수가 없습니다. 회원님들의 성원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침사를 더불어 말씀드립니다. 또한 이 대의 추진계획들은 추후 임원진 회의를 거쳐서 상반기까지 확정하여 팬카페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지기로서 임무가 무겁고 권한이 막강한 자리에 다시 한번 뽑아주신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이 대 임원진과 함께 알찬 다음 팬카페 전유진 러브원을 이끌어 가겠습니다. 이 대 임원진에 선출되신 분들에게도 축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올해 시월 전유진 생일 행사를 팬덤 연합에서 공동으로 행사가 이루어지도록 추진할 예정이니 많은 회원님들이 생파에 참여하여 주시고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티타임에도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이것으로 취임사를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모두 환영의 박수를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자, 모두 하나, 둘, 셋, 커팅! 박수로 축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예.
정덕 카페지기님 건배 제의가 있겠습니다. 건배! 어디 가시?
예, 건배제의를 하겠습니다. 그 전유진 러브원 그렇다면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을 해주십시오. 전유진 러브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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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건배합시다.
다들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이것으로 전유진 팬카페 제일 회 정기총회 임원진 선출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랑하시렵니까? 나를 정말 정말로 사랑을 하다가 만다면 아니 항만 못합니다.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사랑, 안 아픈 사랑 없다는데 나는 아직 깨문 적 없어. 그런데도 날, 그런데도 날 사랑 사랑하시렵니까?
사랑하시렵니까? 좋아 좋아 하시렵니까? 한번 믿어볼까요? 사랑을 하다가 떠나면 내 마음의 상처랍니다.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사랑, 안 아픈 사랑 없다는데.